낙산사.
아,
도착, 도착,
진짜 그 여기 왠지 와본 기억이 있어.
도착. 예.
네, 삼쪽인 거죠. 네네네.
한 두 칸만 옆방이었어도 좋았겠는데? 응. 이 나무 너무 전투적이야. <laughs> 어. 기본 세팅을 보여주겠어요? 비누 이쁘게 생겼네, 패키지가. 봐봐, 눈사람이 있어. 안녕, 눈사람?
어,
우와, 나 눈, 눈사람이 진짜 당근 박은 거 처음 봐.
나도 처음 봐.
이렇게 들어가요, 디디? 그렇게 들어가요? 앞이 정문 아니야?
어?
앞이 정문 아니야? 마, 저 차 사달라고?
어? 저 차 사줘.
얼만데?
몰라.
내가 저 번호판은 사다 줄 수 있을 것 같아. 여기 뭐 파는 데야? 잠수부. 어, 이거 오빠가 좋아하는 스티커다. 이건 뭐야?
이거 서핑 보드에 그거 하는 걸걸? 밑에.
아, 우와. 나는 상어 위에 달린 거 형상한 줄.
그래야 물을 타니까.
오빠, 우리는 서핑 언제 타?
오래 탄다고 오래. 오래 준비하고 있으라고.
<laughs>
딱 돼, 너.
아니, 무슨 준비를 해야 되는데? 아, 장난치지 마.
응.
이게 breakfast야. 그러면 너의 아침?
응.
하지만 지금은 두 시? 두 시 반? 이것은 우리의 breakfast야? 아닌 것 같아. 냠냠.
진짜.
삼겹살을 이렇게 나이프질을 할 줄은 몰랐네. 으, 가지. 너가 다 먹어, 가지.
가지가지.
가지. <laughs> 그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.
맛있어?
귀여운 맛이다. 먹어봐. 나 구운 파 좋아해. 오, 구운 파. 나는 이거가. 뭐?
야, 브롱코야, 브롱코.
그게 뭐야? 사줘?
차종, 차종.
사줘? 사줘?
차 종류.
사줄까?
아니, 저 차는 필요 없다고. <laughs>
<laughs> 어, 어, 답답해.
사달라는 것만 사줘, 알았어?
<laughs> 간만에 카메라를 들었네.
네, 간만에 들었어요.
진짜 간만에 들었다.
우와, 이 파도 치는 거.
이게 바다가 아니라 눈보라 같아, 너무.
어.
안 추워? 괜찮아? <laughs>
<laughs> 차가 몇 대 있네? 굿자.
맛없으면 오빠 때릴 거야. 때릴 거야.
맛없으면 닭을 때려야지.
오빠 때릴 거야. 맛있게 먹자.
음, 맛있게 먹자.
나 이거 좋아.
어떤가?
으슬으슬해?
지금 좀 괜찮아. 아까 바닷바람을 쐬.
다행이네. 오케이. 아, 더, 더 굽고 말고 얘기할 그게 없었네.
네.
감사합니다. 어, 다행히 내게 더 브라운이야. 맛있게 먹자. 우와. 음? 나 나오나? 다리 크로스. <laughs>
아, 좋다.
이러다 자겠다.
아, 지금 잘 수 있어.
내 생각에 오빠 잘 것 같은데.
아, 좀 피곤해.
런들이 이름을 지나서 see you. 무인인 줄 알았는데, 그지?
응. 뭐 먹을래?
오레오 하나랑 허니버터를 꺼냈어요.
H는 묵음이야? 이거 맛있었어.
어, 저거는? 어.
맞아, 이거 맞아.
나 오구마 꿀버터.
이거?
어. 아니야.
얼굴이 왜 이렇게 망가졌지?
망가졌다고?
음.
아니야. 어디가 망가졌어?
늙었어.
아, 늙은 건 어쩔 수 없어. 우리 한 살씩 더 먹었다고.
아니야.
찌기네. 어제보다 파도가 없긴 하다, 그치?
갔다 가볼래?
앞으로?
응.
그럴까?
이 추운 날 막국수를 맛있게 먹어보자!
냠냠.
냠냠! 와, 네 머리 다 뻗치지 않았어?
괜찮아, 이뻐.
들어가자.
이쪽이야, 여기. 얌마. 맛있게 드세요.
오이, 오이. 먹어보셔, 오이, 오이.
와, 이거 빛깔 영롱한 거 보소.
맞아. 영롱, 영롱.
나도 찍어볼래. 아주 좋죠.
뭐라고? 왜 쉬는 날이야?
어, 화요일인데?
얼른 타. 숙소로 가자.
맞아요. 오픈. 유.
우리는 아니지롱.
편집샵일걸 서핑.
여긴 카페는 아니네.
카페는 여기 옆이랑 이 층이래. 멋있네. 먹고 싶은 거 있어?
아, 탄산수.
탄산수?
아주 탁 트여 있군. 여기 뭐 스포츠 센터야?
아니. 수영장도 있어.
수영장? <laughs> 아니, 이게 수영장이라고요? <laughs> 수영장 들어가 보세요.
귀엽잖아.
여기 또 테니스장이구나.
아, 여기 느낌 있네. <laughs> 영상이지롱, 영상이지롱, 영상이지롱.
안녕. <laughs>
선물했어.
올해 마지막 눈이지 않을까, 띠띠?
올해라니요? 이천이십이 년 이제 시작인데요.
얼마 안 남았다.
미쳐버릴 것 같아.
평안을 찾으셨나이까?
어, 미칠 뻔했어요.
평안하셨나이까?
영상이지롱, <laughs> 영상이지롱, 영상이지롱. <laughs> 그만해, 그만해.